어, 뭐야? 자, 오늘 외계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티비를 틀면은 외계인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 네. 지금 당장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몇 시지? 어, 삼십이 분이야. 준비, 준비, 준비. 자, 외계인 보러 왔습니다. 자, 삼십이 분. 토요일 세 시 삼십이 분이고요. 어, 뭐야? 어? 우리 쪼꼬미. <laughs> 어? 뭐라고 하는데요? 뭐라는 거야? 지구를 침략한대요. 다들 조심하세요. 이거 안 되겠구만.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비행접시랑 똑같은데? 잠깐. 어라? 너 정체가 뭐야? 와, 정확히 세, 세 시 삼십사 분 되니까 이거 꺼졌다. 자, 그 주인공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찍느라 수고했다, 진짜. 아, 수고했어. <laughs> 근데 이거 외계인 귀엽다, 진짜. 엄청 귀엽다. 뭐 아무튼 이렇게 외계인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. 어, 신기하다. 딱 일 분만 나오네. 와, 진짜 정확히 일 분. 엄청 신기한데?